안녕하세요, 아리tv 가족 여러분. 오늘은 잔디 깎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여기 있는 그 잔디 깎는 기계가 아, 전기로 하는 건데요. 예, 보시, 보시에서 나온 잔디 깎는 기계입니다. 아, 이제 가을이 다 돼가지고요. 아마 이번에 깎는 작업이 마지막 작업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잔디밭에 보면 잡초가 약간 섞여져 있는데요. 이 잡초들도 이제 씨가 맺혔습니다. 어, 그 씨가 맺힌 시기에 잔디를 한번 깨끗하게 깎아주면 어, 내년에 잡초가 훨씬 덜 납니다. 그래서 먼저 이 넓은 음, 잔디밭부터 한번 예, 깨끗이 한번 깎아보고요. 예, 그 다음에는 그 여기 화단에 있는 이 저쪽 화단 있죠? 화단에 있는 어, 잡초들도 한번 제거해 주어야 어, 내년에 잡초가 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먼저 한번 깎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한 삼십 분 걸려서 이렇게 잔디를 다 깎았습니다. 아, 이게 다 끝이 아니고요. 예, 가장자리 보면 어, 깎이지 않는 부분들은요, 어, 낫으로 이렇게 예.
가장자리 부분은 이렇게 낫으로 해서 이렇게 깎아줘야 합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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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장자리 부분 다 깎아주고요. 또 중요한 거는 이 화단, 이 화초 사이 보면 예, 잡초가 많이 있습니다. 이 잡초를 다 제거해야 아, 내년 봄에 또, 어, 풀이 덜 납니다. 그래서, 어, 이게 시간 나시면 이 화단까지 깨끗하게 잡초를 제거해 주시면 마지막으로 올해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깨끗이 한번 정리해 주시면 아마 내년에 훨씬 이 잔디 관리하는 데 편할 것입니다. 아리TV 가족 여러분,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안녕.